안녕하세요, 이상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온도압력 비체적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온도계입니다. 온도를 측정하는 그런 장치죠. 온도계인데 이 온도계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뭔가 측정하고 그럴 때 실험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실 거거든요. 그럴 때 어떤 실험에 어떤 온도계가 적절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조금 페이지를 따로 마련을 해 봤습니다. 자, 일단 온도계가 모든 측정 기구가 다 그래요. 정밀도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정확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정확도는 말 그대로 얼만큼 이 기, 측정 기기의 정확도를 얼만큼 보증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씨까지는 이게 정확하다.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도까지, 뭐 영 점, 보통 영 점 영오 도 이렇게, 예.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 도씨까지 정확하다. 그러면은 어떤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정확한 거죠. 그쵸? 어. 자, 그런데 이제 정밀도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 눈금의, 눈금의 간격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거는 표시가 이십 점 사 도씨, 이십 점 오 도씨 이렇게 영 점 일 도씨 간격으로 나오는 표시가 되는 그런, 어, 눈금이 있는 그런 온도계가 있을 거고요. 어떤 거는 이십 점 영 도씨 다음에 그냥 이십 점 오 도씨 이런 식으로 영 점 오 도씨만큼 간격으로 뭐 이렇게 되는 표현이 되는 그런 온도계가 있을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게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뭐 영 점 오 도 간격도 상관없는, 예를 들어서 뭐 불꽃의 온도를 잰다라고 했을 때 뭐 천오백 도나 천육백 도 막 이렇게 이제 백 도 간격이 중요한 뭐 그런 경우가 있고, 뭐 영 점 오 도, 일 도 이런 간격이 별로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반면에 영 점 일 도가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있죠. 영 점 일 도 다르고 영 점 이 도 다르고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떠한 온도계를, 어떠한 그 측정 도구를 사용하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측정하는 그 방식에 따라서도 여러분들이 그 방식, 뭐 이거는 이 온도를 잴 수 있어, 이건 이 온도를 잴 수 없어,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어, 거기에 대해서 한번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측정 범위도 있네요. 그렇죠? 측정 범위. 온도계 같은 경우는 특히 아까 이제 제가 써드린 정밀도와 정확도 빼고도 측정 범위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그, 어, frequency rate. 어, 이거 우리말로 뭐라 그러죠? <laughs> 우리말로 갑자기 이제 좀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측정을 하는 그 time frequency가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우리말로 어떻게 하는지. 자, 그게 뭐냐면은 얼만큼마다 이 값을 갱신을 해주느냐예요. 네. 보통 이제 온도계 같은 경우는 온도를 딱 재려고 그러면 여러분들 체온도 많이 재잖아요. 요즘에 체온 많이 재실 텐데, 옛날에 이제 겨드랑이나 이게 입에다가 넣고선 재는 그런 접촉식 전, 그 온도계 같은 경우는 정확도는 조금 높이 보장을 해줘요. 정확도는 조금 높이 보장을 해주지만 우리 체온을 정확하게 측정을 해준다라고 하지만 해놓고 몇 초를 기다려야 돼요. 뭐 십 초 기다려야 된다든지 이십 초 기다려야 된다든지 뭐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 분들은 쿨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십 초마다 잴 수 있어. 이십 초마다 잴 수 있어. 근데 뭐 한 번 재는데 일 분 동안 기다려야 돼. 뭐 이런 겁니다. 어, 근데 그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온도를 막 재고 막 이런 거에 있어서 그 엄청나게 변화무쌍한 어떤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는 좀 부적합하겠죠. 네, 그런 겁니다. 자, 일단 이거 한번 볼게요. 액체의 열팽창을 이용하는 거, 여러분들이 어릴 때 문구점이나 이런 데에서 봤었던 그런 체온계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런 온도계예요. 보통 이제 유리막대에, 유리막대 안에 가느다란 관이 있습니다. 그 안에 빨간색 알코올이 들어있든지 아니면은 은색의 수은이 들어있든지 뭐 그런 식일 겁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알코올 온도계는 마이너스 백 도까지는 아니고요. 뭐, 어, 마이너스 몇 도 정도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구매하는 거는 거기부터 이제 백 도까지 나와 있는 게 일반적인 알코올이고요. 그리고 뭐 어떤 알코올 온도계는 조금 높은 온도 이백 도까지, 그리고 어떤 알코올 온도계는 마이너스 백 도씨까지 그렇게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은 온도계는 영하 삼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고체가 되어버리는 그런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저온보다는 고온 쪽에서, 고온 쪽에서 많이 활용을 하는 그런 수은, 어, 온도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알코올 온도계가 훨씬 더 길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리고 수은 온도계는 조금 짧죠. 그래서 좀 컴팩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수은 온도계 뭐 이렇-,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의 변화 이용, 이거를 이제 접촉식 온도계에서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접촉식 온도계 많이 사용해서 이쪽에 보통 이제 백금으로 되어 있는 그 측정 부분이 있어요. 백금으로 되어 있는 측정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여기를 보통 이제 겨드랑이에 낀다든지 아니면 입, 혀 밑에다가 이렇게 넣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잽니다. 그런데 이게 충분히 이 체온하고 여기하고 온도가 똑같아져야 되는 열평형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온도계는 뭐 삼십 초, 어떤 온도계는 일 분 이렇게, 어떤 온도계는 뭐 이십 초 이렇게 조금 기다려야 되는, 입에 넣고 기다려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임상학적으로 그렇다고 해요. 음, 임상학적으로 이런 접촉식 온도계를 잴 때는, 정확한 체온 잴 때는 이걸로 재야 되거든요. 어, 겨드랑이보다는 혀 밑, 혀 밑에다 이렇게 물고 있는 게 조금 더 우리 체온을 갖다가 이야기를 할 때 체온을 측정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 그러고요. 가장 정확하게 임상학적으로 하는 거는 항문에다가 넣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항문에다가 넣고 측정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에서 열이 나요. 몸에서 열이 나는데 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마가 뜨겁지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아이를 키운다거나 뭐 조카가 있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아이를 돌보는 일이 있을 때 어, 아마 체온계는 집에 다 무조건 있을 겁니다. 지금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집에 보급이 많이 됐는데 아이들의 체온을 잴 때 그냥 이마만 만져보고 어, 열 안 나는데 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땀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냥 이마만 온도가 낮을 수도 있는 거예요. 몸, 몸은 펄펄 끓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뭐 입 안에다가 하면은 또 이제 아이 같은 경우는 입 안에다가 측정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그쵸? 음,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아무튼 그런 방법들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그런 건 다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뭔 기계를 사면 여러분 매뉴얼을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금속의 열팽창을 이용하는 거 bimetal 온도계입니다. 이거는 보통 이제 가전기구들이 이런 걸 많이 씁니다. 이런 방식을 많이 써요. 다리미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서 어, 요즘엔 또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데 옛날에는 이 bimetal 온도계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다리미 같은 경우는 딱 이렇게 뭐 쓰다 보면은 갑자기 띵 하는 그 금속 튕기는 소리가 어, 조금 납니다. 어, 그런 게 뭐냐면 bimetal이 붙었다 떨어졌다 라고 하는 거예요. bimetal의 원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뭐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면은 초등학교 때도 나올 수도 있고요. 음. 금속의 열팽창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두 개를 갖다가 딱 붙여 놓는 거예요. 접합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열팽창이 조금 많이 되는 거고 하나는 열팽창이 조금 적게 되는 두 개의 금속을 갖다 붙여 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열을 받으면 어때요? 휘겠죠. 그렇죠? 휘어요. 휘어서 어떤 그 전기적인 어떤 그 회로에서 휘면서 뭐 회로가 떨어지게 한다든지 아니면 붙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용해 가지고 어, 금속의 열팽창을 이용해서 이제 bimetal을 사용을 합니다. 뭐 전기 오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통 이제 bimetal 온도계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거는 보통 이제 고온, 고온일 때, 어, 그럴 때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요. 왜냐면 웬만한 온도에선 얘가 이렇게 열팽창이 심하지는 않으니까 고온일 때 이렇게 많이 하는데 정확도는 좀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정확도는 좀 떨어져요. 어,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 할 때는 정확한 온도를 재기 위해서는 이런 시스템을 사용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열화상 카메라라든지 요즘에 어디에 출입할 때 뭐 손목이라든지 이마에다가 이렇게 여러분이 띡 하고 재는 거 있죠. 이건 다 뭐냐면은 적외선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몸도요 삼십육 점 오 도씨이기 때문에 그 온도에 해당하는 열을 방출을 합니다. 어, 방, 그 뭐라 그래요? 대류전도 복사 중에 복사열이죠. 복사열을 방출을 합니다. 대류전도 복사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적외선을 방출하는데 그 파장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또 이제 우리 사람 피부가요, 또 거의 흑체에 가깝습니다. 거의 흑체에 가까워요. 그래서 그 적외선 방출을 이제 하게 되는데 파장을 이제 특정 파장을 어, 내보내게 되는데 그거를 딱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음.
보통 이제 pyromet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적외선 온도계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거 귀에다가 꼽고 띡 하는 거, 아니면은 뭐 손목이라든지 이마에다가 하는 거. 자, 이거는요, 이것도 역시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정확하지가 않아요. 당연히. 어, 금방금방 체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빨리빨리 많은 사람들을 띡띡띡띡 이렇게 체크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이제 이건 접촉식이지만 이건 비접촉식이다 라고 하는 장점, 뭐 그런 것들이 좀 있겠죠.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재봐서 알겠지만 정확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공업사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많이 이용을 하는 거죠. 이건 조금 높은 온도용이에요. 이것도 역시 어, 온도를 재는 건데 이렇게 어, 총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띡 누르면은 여기에서 레이저가 나오는데, 레이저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 부분을 잴 거야 라고 하는 그것만 지시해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레이저는 그냥 보조적인 그런 수단이고요. 여, 이것도 역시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방출하는 적외선을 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 유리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렇게 투과율이 높은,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사람 피부는 거의 흑체에 가까워서 이제 투과율이 거의 적은데, 이렇게 이제 투과율이 높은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측정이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이 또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뭐 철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재기에는 적합한 그런 시스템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실험실에서 많이 쓰는 거는 이런 것들을 많이 씁니다. 실험용으로. 자, 열전현상을 이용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무슨 전선처럼 생겼죠. 그냥 전선 이렇게 꽂아 놓는 것처럼 생겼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여기 하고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진짜 그 전기 회로에다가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저항값이 막 변합니다. 전하, 저항값이나 아니면은 전압값이 변해요. 전압이나 전하, 저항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가지고 어, 이건 좀 미세하게 미세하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바뀌는 거를 조금 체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실시간으로 온도를 잰다라고 할 때는 이런 거를 이제 좀 많이 사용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재질 있죠. 백금, 로듐 플러스 백금, 뭐 구리나 콘스탄탄 뭐 이런 것들 종류별로요. 측정할 수 있는 온도 범위와 그리고 frequency와 뭐 범위, 그 정밀도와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적합한, 어, 우리 실험은 대략적으로 온도가 어디에서 어느 정도 나올 거고, 지금 이게 한 일 분마다 체크해도 돼. 아니면 이거 영 점 오 초마다 체크해야 돼. 아니야, 영, 뭐 십분의 일 초만큼마다 체크를 해야 돼. 그런 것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니까 잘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량가스 온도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constant volume gas thermometer인데요. 자, 이게 다른 온도계의 온도계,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음, 다른 온도계의 그 표준을 잘 정할 수 있는 좀 정밀한, 정확한 그런 온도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온도계들이 조금 그 오차가 있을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오차가 있는 거를 갖다 보정을 해준 역할을 이게 많이 해줍니다. 이거는 제일 정확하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에 의해서 계산적으로 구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체가 온도에 따라서 부피가 커졌다가 부피가 작아졌다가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아, 이 온도일 때는 부피가 얼만큼이야, 그걸로 이제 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티피라고 나와 있는 건 트리플 포인트, 삼중점인데요. 그거분의 T, 뭐 P분의 P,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이제 정밀도와 정확도를 가장 높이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이고요. 그래서 다른 온도계를 갖다가 교정하거나 보정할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가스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쓰기 때문에 이상기체에 가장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수소나 헬륨을 이용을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부피를 원래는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커지는 이런 현상이잖아요. 근데 마, 그, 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부피를 일정하게 해놓으면 정량이잖아요. Constant volume. 예, 정량. 그러니까 일정하게 해놓으면 온도를 높이면 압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압력을 갖다가 측정을 해서 그 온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량 가스 온도계가 이게 이제 정확한 정밀한, 어, 그런 온도계의 정확도를 갖다가 판별하는 그런 온도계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실시간으로 막 변하는 그런 온도를 재는 데는 부적합해요. 워낙 정밀한 거기 때문에 딱 그만큼, 어, 이렇게 기다렸다가 딱 그만큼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게 이제 움직이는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봐야 되는 그런 온도계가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기체의 압력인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압력 그러면은 P는 로지에이치 뭐 이런 것들 이제 압력 공식 외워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기체의 압력이 이거는 조금 미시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미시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고 어떤 통계적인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네. 어, 이걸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항공 쪽이기 때문에 이게 고고도 어떤 그 뭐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뭐 얘기할게요. 뭐 티비 방송에도 나오는 얘기니까 뭐 얘기할게요. 고고도 미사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뭐 그런 거. 그러면은 고고도 미사일 같은 경우는 공기가 희박한 곳에서도 운행을 해야 됩니다. 그럼 그 공기가 희박한 곳에서 얘가 비행을 할 때 초음속으로 비행을 하게 되는데, 그 초음속으로 비행을 할 때 이제, 어, 공기의 입자들을 갖다가, 어, 맞부딪히게 됩니다. 이쪽에서의 공기는 이 아래의 공기의 조성비하고 또 달라요. 그래가지고 다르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아래에서는 뭐 오투가 이십 퍼센트고 엔투가 팔십 퍼센트고 뭐 대략 그런데 이 위에 올라가면은 오투와 엔투가 좀 적어집니다. 비율이 적어져요. 특히 이제 오투가 많이 적어지고 성층권보다 높이 올라가면은 또 많이 적어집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의 대기 환경과 그리고 얘가 이제 갈 때 평균적으로 부딪히는 어떤 분자의 개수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을 하게 돼요. 아니면 인공위성 같은 거 있죠. 인공위성이 막 이렇게 날아갈 때, 인공위성 날아갈 때 평균적으로 얘가 뭐 일 초에 수소 분자를 몇 번 부딪히냐, 헬륨 분자를 몇 번 부딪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미시적이나 통계적인 방법의 그런 공기역학, 어, 그런 것들, 실유체역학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 거기에서 이제 사용이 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뭐 이거를 유도해 드린다기보다는 이 식에 그냥 나와 있는 기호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최종적으로 P는 삼분의 일 rho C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이 rho라고 하는 거는 밀도입니다. 밀도. 밀도이고요. 그리고 C라고 하는 거는 입자의 평균 속도예요. 평균 속력이라고 할게요. 속력. 네. 속도의 크기니까 입자의 평균 속력입니다. 빠르기예요. 네. 그렇게 놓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삼분의 일 rho C의 제곱이 압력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유도 과정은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F는 엠에이잖아요. F는 엠에이인데 이 A를 V 나누기 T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분 기호를 써가지고 디브이 디티 이렇게 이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디티를 이쪽으로 옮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디티는 M의 디브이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V는 지금 부피의 V가 아니고, 음, 부피의 V가 아니고 속도, 속도의 부피입니다. 속도. 있죠. 그러니까 속도가 변하는 거예요. 속도가 변하는 거. 속도가 변하는 건데, 지금 이 면을 보시면은, 이 면을 보시면 이 면에 이렇게 부딪히고 튕겨져 나가는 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들어올 때는 C라고 하는 입자의 어떤 속도, C라고 하는 속도로 들어오고, 튕겨져 나갈 때는 마이너스 C 방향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벡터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속도, 나가는 속도 방향이 다르니까 들어올 때는 C, 나갈 때는 마이너스 C. 그러니까 어, 두 배, C의 두 배만큼 이 벽이 어떤 충격을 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사실 이건 충격량인데, 충격량하고 운동량인데, 이 입자가 들어올 때 운동량하고 나갈 때 운동량하고 운동량이 바뀌는 거죠. 들어올 때는 엠씨라고 하는 운동량으로 들어왔다 그러면은 나갈 때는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엠씨라고 하는 어, 그 운동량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운동량의 변화가 얼만큼이에요? 이 엠씨만큼 운동량의 변화가 생기죠. 그쵸? 그래서 이거 운동량, 이 엠씨만큼의 운동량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충격량이 되겠죠. 충격량. 자, 그런데 이게 입자가 하나가 아니죠. 하나가 아니고 엄청 많은 게 막 부딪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충격량은 이 이엠씨만 하는 게 아니고 N개, N번 부딪힌다. N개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N번 부딪히는 걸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전체가 지금 이만한 박스가 있다. 그러니까 L 세제곱, 엘엘엘이라고 하는 L 세제곱이라고 하는 이 부피에, 이 부피에 한 면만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육분의 일을 한 거고요. 육분의 일을 한 거고, M, 질량분의 그러니까 로는 뭐예요? 로는, 로는 밀도잖아요. 그러니까 밀도, 밀도는 이제 부피분의 질량, 부피분의 질량이고, 그리고 질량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이제 부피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사실 요게 이제 부피가 되는 겁니다. 부피. 음. 그리고 엘에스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부딪혀야 되잖아요. 어, 부딪히는 거. 그리고 이 S, 잠깐만요. S가 뭐더라? 자, L이라고 하는 거는 C 곱하기 델타 T. 그러니까 델타 T라고 하는 그 짧은 순간 동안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가 부-, 지금 현재 부딪히는 애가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가운데 쪽에 있는 애가 현재 부딪히는 건 아니고, 얘하고 가까이 있는, 그쵸? 얘하고 가까이 있는 애들이 이제 부딪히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렇게 이제 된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이 면의 넓이를 S라고 본 거네요. 이 넓이를 S라고 봤을 때 요 L, S 곱하기 L만큼의 그 부피에 있는 애들. 음. 그러면은 요만큼의 부피가 뭐는 거, 뭐가 되는 거예요? L 곱하기 S가 이제 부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밀도에다가 L 곱하기 S를 곱하게 되면 질량이 돼요. 질량. 예. 그리고 그 질량에다가 전체 질량을 나누게 되면은 이 부분만 해당하는 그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에 해당하는 개수가 나와요. 그래서 그 개수, 그러니까 충돌을 지금 현재 디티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 충돌하는 그 입자의 개수가 엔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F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그대로 이제 이 N 자리에다가 이걸 넣는 거예요. N 자리에다가 그걸 넣어주시면은 네, 삼분의 일 로 C 제곱에 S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F를 갖다가, F를 갖다가 S로 나누면 그게 압력이잖아요. 그쵸? 어, 압력. 그래서 압력은 F 나누기 S. 그래서 그 압력은 삼분의 일 로 C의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과정을 다 아실 필요는 없겠지만 결론 삼분의 일 로 C의 제곱이다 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생소하지 않게, 어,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 이런 얘기 나오지 않게 여러분들이 아, 압력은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압력에 관한 게 사실은 열역학, 유체역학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좀 어렵게 이야, 여러분들이 좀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압력 공식도 여러 가지고요. 네, 아무튼, 어, 삼분의 일 로 C의 제곱, 여기서 C는 뭐다? 그 입자의 평균적인 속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